내가 우울할 때는 아무리 소소하고 행복한 것을 내 일상에서 찾으려고 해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랑 마음이랑 몸이 그런 것에 익숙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은 행복을 느끼는 방법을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까먹은 거죠. 그렇다면은 행복을 느끼는 것도 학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슬픔을 느끼고 좌절을 느끼는 것도 어찌 보면 학습을 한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게 초보자들, 계속 행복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걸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뇌를 살짝 속이는 거죠. 이론은 간단해요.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건데 이게 말같이 쉽지 않거든요. 내 몸에서 감사함을 모르고 내가 자꾸 보던 것들한테 감사함을 느끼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뇌는 시각화를 하면은 마치 행복을 정말 느끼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 행복을 자주 느끼다 보면은 나중에는 행복을 더 쉽게 느끼는 몸과 마음이 되는 거죠. 제가 연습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우선 샤워에서 행복을 느끼는 연습입니다. 자, 오 분, 십 분이라도 풀하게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샤워에 들어가기 전에 상상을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당신은 매우 덥고 목이 마릅니다. 불편한 옷을 입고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진 채 모래와 먼지로 뒤덮인 사막을 다섯 시간 동안 걸었습니다. 땀 위에 먼지가 더덕더덕 붙어 있고 머리카락도 허옇게 되었어요. 겨드랑이와 등은 땀으로 끈적끈적합니다. 그런데 저 앞에 작은 호텔이 보입니다. 신기하게도 아무도 없고 입구 앞에 샤워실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너무 괴로우니까 아무 생각 없이 옷을 벗고 샤워실로 들어갑니다. 따뜻한 물이 나오고 있고 몸에 붙은 먼지, 땀, 피로가 물에 씻겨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 있던 상처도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발밑을 보니 무정물이 흘러갑니다. 하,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어디선가 향긋한 꽃향기가 납니다. 보니까 꽃과 금이 섞인 샴푸가 있어요. 조금 덜어서 냄새를 맡고, 와, 너무 좋아요. 와, 내가 이걸 써도 될까 고민하지만 에이, 모르겠다 하면서 머리를 감습니다. 거품이 향기가 좋고 와, 너무 호사스러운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온몸에 이 향기로운 것을 바르고 또 물에 들어가서 샤워를 합니다. 마치 장미 오일로 몸을 씻는 클레오파트라가 된 기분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한테 맞는 상상을 하시면서 오직 나만을 위해서 샤워를 이 사치스러운 경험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이런 소소한 모먼트도 감사하는 마음이 들 거예요. 자, 샤워가 끝난 후에는, 어, 부드러운 수건으로 팔, 손, 다리, 허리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닦으면서 내 몸을 한번 바라보세요. 고생하고 힘들었던, 그리고 나를 지탱해주는 이 몸은 가만히 보면은 아마 깨끗하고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순간들을 자주 만들다 보면은 내 뇌가 행복을 느끼는 회로가 좀 더 빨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도 조금 더 행복해질 겁니다. 자, 이런 소확행을 시각화로 하는 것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